자, 브렛코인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브렛코인 상승을 많이 했다가 떨어졌다가 다시 상승을 하고 있는데, 패턴으로만 봤을 때는 이전에 이 매물대를 보시면은 이 라인, 상승하는 라인이 비슷하다. 거래량도 비슷하기 때문에 때와 다르게 이번 상승은 조금 상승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은데요. 일단은 거래량이 이때는 높았다가 내려진 거와 다르게 지금은 낮았다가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리고 여기 높아졌을 때는 가격 또한 높아졌고 상승한 다음에 눌림을 당하고 있습니다. 저항이 세게 있는 상황인데요. 이럴 때일수록 더 높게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고, 두 번째 올라갈 때는 저항이 덜한 상태로 더 올라갈 수가 있기 때문에 충분히 올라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차트나 여러 가지 측면으로 봤을 때 이거를 분석을 오래 안 하면 어? 저점이네? 들어가야겠네? 라는 심리가 많이 반영이 되면서 많은 사람들이 들어갈 확률이 있고요. 그렇게 들어가서 가격 상승이 또 일어나면 어? 올라가네? 개미들의 타임이 좀 오고 여기서 또 물리는 사람이 발생하기도 하고 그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밈코인이다 보니까 장점은 이제 고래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조금 덜해요. 일반 알트보다는 조금 덜하고, 그렇기 때문에 하락이 급격하게 나오는 경우는 조금 덜합니다. 반대로 올라가는 것도 많이 쭉 쏘는 경우가 좀 덜해요. 그래서 천천히 올라갈 가능성이 있고, 많은 사람들이 괜찮네? 들어가도 되겠네? 라고 이제 판단이 되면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도 말했지만은 덥긴 해도 있습니다. 있어요. 그리고 거래 비중이 좀 높은 편이에요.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길게 거래량이 나오는 거는 좀 거래 영향이 있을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상승을 하고 있는데 조금 더 상승할 가능성이 있어 보이기도 하고요. 여러 가지 더 보면 좋겠지만 저는 이 거래량이나 여러 가지 봤을 때 많은 사람들이 조금씩 이제 불장 대비해서 조금 들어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주목해야 할 최고의 밈코인 9가지 중에 이제 브렛코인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밈코인은 암호화폐 세계를 휩쓸며 뜨거운 관심을 불러일으키고 현명한 투자자들에게 색다른 기회를 제공한 코인입니다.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플로키, 이누, 팝캣 등등을 기억하실 수 있겠는데요. 도지코인이 아니더라도 플로키, 이누, 팝캣 이런 코인들을 알고 있다는 거죠. 플로키, 이누, 팝캣처럼 이런 밈코인 토큰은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사로잡고 있고 성공적인 투자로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요번에 주목해야 될 밈코인은 뭐가 있을까요? 트롤로켓, 홈로켓 이누, 그리고 브렛이 있죠. 브렛은 암호화폐 세계에서 큰 반향을 일으키고 있는 밈코인으로 카리스마 넘치는 커뮤니티와 혁신적인 접근 방식을 두각을 나타내고 있어요. 아직 비교적 새로운 코인이에요. 그래도 브렛은 독특한 브랜딩과 높은 수익률 잠재력을 이미 주목받고 있고요. 커뮤니티 중심의 브렛코인 프로젝트들은 큰 관심을 불어일으켰으며 투자자들은 브렛코인이 어떻게 발전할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게임 분야에서 브렛이 선보일 향후 행보는 주목할 만하며 이 프로젝트는 밈코인 세계에 더 큰 효용성을 제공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브렛은 밈코인 시장에서 비교적 새로운 참여자 중 한 명이지만 커뮤니티 지원과 시장 동향 측면에서 긍정적인 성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밈 시장이 28% 급등하면서 구매할 수 있는 최고의 밈코인이 어떤 게 있을까요? 자, 이번 주 밈코인 시장은 강세를 보이고 있고 밈코인이라는 프로젝트가 이를 선도를 하고 있고 지난 7일 동안 28% 상승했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코인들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솔락시, 팝캣, 브렛 코인이 있는데 브렛은 당연히 제가 말씀을 드리겠죠. 자, 브렛은 현재 좋은 성과를 보이고 있는 코인이고요. 메퓨리의 만화 보이즈클럽의 캐릭터 중에 영감을 받은 코인이고요. 자, 이번 주에 22% 상승한 코인이고 실적이 좋은 이유 중 하나는 코인베이스가 최근 베이스 네트워크에서 활동을 장려하기 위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는 바이낸스의 차오 장펑이 여러 홍보 활동을 통해서 BNB 체인에서 밈코인 거래를 장려했던 유사한 전략을 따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공했던 거를 그대로 해서 더 이렇게 지금 잘 나가고 있다 이렇게 보이는 것 같아요. 하지만 이제 유사하지만 다른 방식이 이제 뭐 콘텐츠를 발행할 수 있도록 하는 콘텐츠 코인이라는 걸 이야기하고 있는데 뭐 요거는 본질적으로 밈코인은 아니지만 베이스의 넓은 생태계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on-chain 활동의 물결을 일으키고 있고 시장의 선두주자인 브렛은 이러한 흐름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콘텐츠 코인이라는 게 새로 진행이 된다라고 한다면 그 중심에는 브렛이 있을 확률이 높고 브렛은 요걸 가지고 좀 더 선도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이게 아무도 안 가서 안 좋아서 안 가는 건지 이제 개척을 하는 건지는 모르겠어요. 아무튼 둘 다 어려운 거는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런 브렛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이런 정보를 다 하나하나 찾아볼 필요 없이 제가 다 안내를 해드리고 있고요. 두 번째 타점, 아까 뭐 차트 보여드리면서 말씀드렸던 타점 잡는 방법이라든지 어느 부분에서 들어가고 밑에서 들어가서 위로 올라갔을 때 매도하는 이런 타이밍이나 이런 것들을 다 안내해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타점 다 잡아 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문자로 브렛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런데 문자로 보내실 때 제 번호가 외우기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영상 하단에 보시면 더보기를 누르실 수가 있고요. 더보기를 누르시면 요 밑에 이렇게 링크가 있는데 이 링크를 클릭하시고 이 화면이 뜨게 되고요. 이 화면이 뜨면은 요 문자 보내기 버튼을 누르시면 제 번호를 일일이 입력하지 않고 외우지 않으셔도 바로 SMS 앱이 제 번호가 입력된 상태로 열리기 때문에 문자를 보낼 수 있는 점 다시 한번 안내해 드립니다. 정보방 들어오시면 어떻게 되냐? 3월 불장 대비 매수 리스트 이런 식으로 해서 안내 드리고 있습니다. 3월 18일 날 델리시움 그때 안내 드렸었고 18일 날 요때 저점 때 잡아서 74원까지 매수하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목표가는 100원이다. 우리의 수익률, 목표 수익률은 36%다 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21일까지 쟀을 때 약 48.1%로 30%, 36%의 수익률은 너끈히 달성할 수 있었던 그런 내용이고요. 3월 19일 날 구력 리스트 중에 하나는 엘릭서였습니다. 엘릭서는 495원까지 매수를 하고 그 다음에 목표가는 600원까지 해서 20%의 수익률 이 내용이었고요. 그 다음에 19일부터 22일까지 해서 약 23%의 수익률을 이뤄냈습니다. 이뤄냈고 그리고 금리 동결 말씀드리면서 이 폭등이 예상된다라고 말씀드렸고 이제 21일 날 벨로 토큰 같은 경우에 요거는 이제 195원까지 매수를 진행하라고 말씀드렸고 240원에 23% 수익률 안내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좀 특이한 게 제가 20일 날, 요때가 20일이에요. 20일 날 끝에서, 아래 끝에서 잡은 게 아니고 여기 위에 이 몸통 라인 위에서 잡아서 올렸을 때 여기만 올렸어요. 여기 끝꼬리 부분까지 올린 게 아니고 자세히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끝꼬리가 있거든요. 네, 이 부분에 있는데 여기까지 올린 게 아니고 그냥 되게 러프하게 이쪽만 잡고 올렸을 때 여기까지 올렸을 때 23.66%로 23% 수익률은 그냥 달성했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충분히 여러분들도 수익을 낼 수 있고 문자로 정보방이라고 보내주시면 해당 내용 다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